안녕하세요. 대길농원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순고르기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순고르기 한 거 대충 빠르게 제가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영상이 길면 또 여러분들 지루할 수도 있고 또 끝까지 안 보는 분들이 많던데, 제 영상 끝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 속에 여러분들이 배울 것도 많고 그런데 요즘은 영상 길게 안 보죠. 이렇게 그냥 이 100m 요거 한 골 제가 다 순정리하고 눈 따기 하고 순정리 1차입니다. 또 2차 또 한번 또 손대야 될 거예요. 여기 이렇게 지금 이만큼 요만큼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하고 오늘이 4월 26일입니다. 지난 4월 20일에 제가 토요일 영상 찍었었죠. 그때 나무가 잘 자라지 않으면 물을 좀 줘야 된다. 물론 영양제나 뭐 발근제, 아미노산 이런 것도 주시겠지만은 일단 물부터 먼저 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래서 어떤 구독자분께서 그러면 일주일 후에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 주십사 하고 요청을 해서 제가 여기 똑같은 장소에 왔어요. 지난번 영상 4월 20일자 촬영을 보시면 작업장 바로 옆에 요걸 말고 그 다음 골 요 나무 수세가 지금 그대로 좋죠. 요거 좋은데 그 다음 나무가 안 좋았어요. 근데 물을 지난주는 제가 좀 한 4시간 정도 펐다 그랬죠. 4시간 푸면은 300평당 저는 한 20톤 정도, 20톤 가까이는 안 되겠지만 한 15톤 이상, 20톤 뭐 이하 요 정도 됩니다. 수세가 이제 조금 잡혀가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 눈도 제대로 안 나왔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순이 나왔죠. 근데 물을 나무가 안 클 때는 일단 물부터 주면은 잘 자란다는 것을 제가 극단적인 걸로 제가 실험을 한 그루를 하고 있거든요. 이 나무인데 요거는 제가 공간이 있어서 요만큼 하다가 공간이 있어서 한 그루 심었어요. 이게 작년에 심었어요. 여기는 물을 계속 계속 줍니다. 제가 물 주면은 여기 지금 이쪽에 지금 잡아놨거든요. 나무 따로 심는 물이 여기 지금 이렇게 물을 이렇게 안 잠그고 계속 막 여기는 계속 줍니다. 물 줬더니 이렇게 나무는 크게 굵지가 않은데, 네, 보세요. 절간이 엄청 길죠. 20cm. 한 남자 한 뼘 한 20 안 되겠어요. 이렇게 축축 뻗어나갑니다. 이게 극단적인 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물을 좀 많이 잡아봤어요. 그래서 이게 이런 것도 좀 절간이 긴 거, 이거는 돌출선 이런 건 좀 띄어야 되는데 이게 참 쉽지는 않아요. 개순 이런 거는 미리미리 뭐 시간 날 때 그냥 띄주면 되고. 그래서 작년에 제가 수세가 이게 토양 검정한 대로 퇴비를 넣고 이래 했더니 좀 수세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금년에는 1m에 순을 신초를 지금 10개 정도로 지금 계산을 하고 순 고르기를 하고 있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까 했는데, 이쪽에 한번 와보시면은 여기 이골하고 이거 두 골이 작년에 수세가 특별히 또 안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까지 지금 보이시죠? 여기까지 순 정리를 했는데, 제가 영상을 찍는데 누가 촬영해 줄 사람이 없어서 저 혼자 이렇게 좀 찍는데 카메라가 딴 데 가더라도 좀 양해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서 요런 거 작은 거, 작은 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런 거 띠버리고, 가는 거 이런 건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조금 가늘고 수세가 떨어진 거는 이거는 키워 포도 달아도, 예, 화수는 왔거든요. 띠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화수는 왔죠. 와도 작아요. 그래서 좀 떼버리고, 이런 것도 좀 과감히 좀 띄고, 공간이 한 제가 대충 이 파이프 기둥을 기둥 사이 2m 40이니까 2m 50 잡고 한 25개 정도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지금 결과지가 약하다 싶은 거 좀 띄고, 1차적으로 띄어야 되는 거는 화수가 없는 거를 띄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방향이 좀 안 맞다든가 이런 거, 이거에 비해서 여기 지금 요 결과지에서 지금 하나, 둘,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났거든요. 이렇게 떼버리고, 그 다음에 또 떼야 되면은 순이 아래에 있는 것보다는 위쪽에 있는 거, 이런 거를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수세가 약하죠. 가늘죠. 수세가 좀 약하죠. 여기 구분이 되는 제 손가락인데 좀 그렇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요 정도. 아이고, 잎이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가, 자, 한번 보세요. 차이 나죠? 띄는 거. 요거 지금 여기 띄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거 떼버리고. 그래서 또 여기 지금 한 결과지에 보통 한 개 아니면 두 개로 맞추는데 이게 안쪽으로 또 들어가는 거, 이게 순이 이게 안쪽으로 저쪽으로 가죠. 근데 얘는 좀 순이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 좀 많아요. 이렇게 이게 카메라가 너무 멀리 잡혀 있는데 죄송합니다. 이런 것도 안쪽으로 간 건 좀 떼버리고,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면 안 됩니다. 이것도 밑으로 이게 처진 거는 떼야 되는데 이거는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 좀 살려두고, 대신에 요런 거는 놔둬봤자 이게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순도 밑으로 떨어진 거 있죠. 이런 거 잡아 올라가면 힘드니까 이렇게 떼버리고, 여기에 지금 띄더라도 다 떼버리면 안 됩니다. 알이 그 포도를 물고 나오지 않는 것은 띄는데, 이거를 여기에 지금 제가 두 개를 남겼죠. 두 개 남긴 공간 확보를 위해 가지고, 공간이 이게 일로 가야, 이게 보니까 이쪽으로 저쪽으로 갈 것 같은데 일로 오는 게 아니고, 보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예를 들어서 뭐 화수가 오지 않았다고 해서 두 송이에다 다 떼버리면은 여기에 여기 띄는 자리 내년에 신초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결과지 하나에 한 개는, 신초 한 개는 반드시 놔둬야 내년에 다시 그거를 거기서 나온 눈에서 새로운 눈을 받아서 또 포도를 달 수가 있으니까 뛰더라도 무작정 막 뛰지 마시고, 좀 복잡하네요. 복잡하면 이런 거 하나 떼버리고, 이게 화수가 왔어요. 왔는데 뛸 때 좀 과감하게 좀 떼야 돼요. 이렇게 이런 거 좀 작죠. 자꾸 잎이 가래가 잘 안 해요. 작은 거 이런 것도 띄고, 낮은 것보다는 좀 높은 거, 여기 지금 이 결과지 하나에 지금 신초 하나, 두 개, 세 개나 나왔어요. 어느 방향을 보고 이런 이 방향 이쪽으로 하고, 여기 똑바로 가니까 뛰더라도 이렇게 띄버리면 얘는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하고, 일단은 1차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저는 합니다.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또 신초수가 너무 많다 싶으면은 일단은 이런 것들은 지지부리한 거, 그죠? 봐도 뭐 힘이 약하고 딱 보면 수세가 약한 것들은 어쨌든 포도 달아도 별로 알도 크지도 않고 그래요. 지금 빨리 이게 신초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작년에 저장 양분으로 큰다 그러니까 괜히 이런 거 자꾸 붙여 놓으면은 저장 양분만 소모를 할 뿐이고 남아있는 이런 신초에 가야 될 양분 얘네들이 뺏어 먹는 그런 그를 초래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요게 요쪽으로 가겠네. 요로 가고 얘는 요로 오고 요런 거 이렇게 하나 띄주고, 일단은 방향을 한번 봐가면서 이런 거 아주 작은 것들은 보이나요? 카메라가 자꾸 아주 작은 거, 요런 것들은 아예 뭐 그냥 쓸모도 없는 것들이니까, 지금 좀 신초가 이만큼 자랐는데 밑에 있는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필요도 없어요. 힘도 못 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신초 결과 모지 하나 신초를 한 개, 두 대, 1m에 세력이 좋으면은 13개까지. 저처럼 세력이 좀 작년에 약했어요. 그래서 저는 금년에 10개쯤 두려고. 그러면 여기서 2m 40인데 이 기둥과 요 기둥 사이, 요 기둥과 손가락 보이나요? 요 기둥 사이가 2m 40인데 2m 50 두면은 저는 한 25개 정도, 1m 10개로 지금 자꾸 25개 정도로 지금 맞춰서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금년에는 좀 신초를 좀 강하게 키워 가지고 내년에 좀 다시 정상적으로 좀 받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뛰는 거 그냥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것들은 많이 약하죠. 신초가 이 자체가 결과 모지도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띄고, 이거 지금 화수가 안 나와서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애네. 이거 다 떼버리고 하나만 남기세요. 이것도 떼버리면은 여기서 내년에 신초 안 나옵니다. 이 눈은 이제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 살려놓고 포도를 달기 위한 것보다는 내년에 기약해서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살려두면 됩니다. 이런 거 아주 작은 거 이런 것들은 그냥 과감하게 떼버리면 돼요. 딱 보면은 지금 뭐 다른 거에 비해서 작다 이런 것들은 못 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1차적으로 떼버리고, 그 다음에 1m에 수세가 좋으면은 13개 그랬나요? 그 정도. 수세 약하면은 저는 한 10개 정도 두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수가 거의 다 왔는데 간혹 가다가 한 개씩 안 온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물은 300평당 10톤에 15톤 주시면 됩니다. 지금 순이 나오는 경우는 저는 어제 아미노산 관주를 했어요. 이럴 때는 잎이 나오고 이럴 때 조금 늦었죠. 아미노산 한번 집어넣고 뭐 그런 것들은 영양제를 넣는 것들은 뭐 농약사 가면은 상담 받으면 되는 부분들이니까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괜히 섣불리 조언했다가 또 안 좋은 결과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간에 제가 처음에 프로필에 적었는 거 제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랄까 좀 제가 고생했던 거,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 고생 좀 하지 말라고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유튜브를 지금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해 바라고, 하여튼 지금이라도 나무가 신초가 잘 안 나온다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물량이 좀 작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시고 주말 좋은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